안녕하세요, 지명농장입니다. 오늘은 한 삼 일 만에 물을 다시 주러 와봤어요. 그랬는데 이 판을 보니까 흙이 그렇게까지 마르진 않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어떻게 확인을 했냐면은 이렇게 파가지고 지금 얘네들이 그래도 꽤 컸으니까 뿌리가 이 정도까지는 뻗어 있을 거란 말이에요. 그래서 여기 근처에 흙을 가져다가 손으로 짜보면 살짝 이렇게 어떻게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물기가, 물기가 스며 나오는 걸 볼 수 있거든요. 그러면은 이게 흙이 아직 마르진, 마른 상태가 아니라는 거예요. 그래서 조금 더 지켜보고 또 너무 자주 포습을 해주면은 이게 시간과 비용, 그러니까 노력도 많이 들 뿐더러 또 습도가 높아서 우자랄 수도 있고 하니까 조금만 더 기다렸다가 물을 주는 게 어떨까 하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